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GLS 육백 마이바흐 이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오면서 이렇게 하단부에 마이바흐 엠블럼이 들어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은 정말 가격 대비해서 뛰어난 승차감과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어서 정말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확실히 전면부는 마이바흐 차량답게 이렇게 마이바흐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어서 뛰어난 존재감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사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승차감 나오는 차량은 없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GLS 육백 마이바흐 후면부 모습입니다. 확실히 마이바흐 차량답게 뒤에 마이바흐 엠블럼이 달려있고 영상보다는 실제로 봤을 때 정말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마이바흐 차량답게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구이팔 차량답게 우렁찬 배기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walk-in 시트, 메모리 시트 위치하고 있고요. 오디오는 부메스터 오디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차량은 이렇게 피아노 트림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앉으시면 운전석 에이치유디가 펼쳐지고 있고요. 벤츠 신형 스티어링 휠답게 이렇게 신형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차량은 이렇게 에스 오백팔십처럼 이렇게 바깥쪽은 우드로 되어 있고 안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 차량답게 마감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controller, 오른쪽에는 엠비유엑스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차량이라서 이렇게 마이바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차량답게 컴포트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마사지 기능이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 편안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도 육십사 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야간 운행 시 뛰어난 감성을 선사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마이바흐 모드가 있고 커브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individual 모드가 있습니다. 마이바흐 모드로 하게 되면은 확실히 승차감이 정말 만족스러운 승차감 세팅으로 변하게 됩니다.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오프로드에 들어가시면은 오프로드에 맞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 가보시면은 개인 취향에 맞게 보조장치를 설정하셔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포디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있고요. 냉온 컵홀더가 위치하고 있어서 운행 중에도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마이바흐 차량이라서 그런지 여기 마이바흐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퀵 메뉴를 누르시면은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즉시 조작이 가능한 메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답게 lift, up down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마이바흐라서 마감 재질도 이렇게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모습입니다. 확실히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은 이렇게 큰 발판이 나와서 확실히 탑승 시에도 정말 편안하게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이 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확실히 recline 버튼이 있어서 확실히 앉았을 때도 정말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에스유브이 중에서 정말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넓은 개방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렇게 냉온 컵홀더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스 육백 마이바흐 차량은 이번 달에도 정말 좋은 조건에 구매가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